안녕하세요. 새나뷰티샵입니다. 오늘은 몇만 구독자. <laughs> 잠깐, 난 너 구독 안 해가지고.
아,
<laughs> 오늘 구독했어, 오늘.
아, 오늘?
오늘 구독했어.
어,
마스크는 저만 벗을게요. 일단. 네. 오늘은 ASMR의 야, 어떻게 소개해야 돼?
어, ASMR 영상 만드는, <laughs> 네, 미니유입니다.
어떻게 소개했으면 좋겠어? 오늘은 미니유 모셔서 눈썹을 해드리려고 하는데요. 근데 진짜 많이 빠졌다. 제가 한 2년 전쯤에, 2년도 더 전, 19년도?
음, 만 19년도. 음, 음.
2년도 더 지났네? 그때 해주고, 네가, 그치?
그치. 안 했지? 음.
아니야. 그 다음에 너 어디 홍보차, 한번 하고, 오, 진짜 많이 빠졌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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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졌다. 맞아.
그치? 그것도 1년이 넘었잖아.
거의, 그치, 맞아.
그치? 아야. 인터뷰해야 되는데 사담으로 가고 있어요. 네. <laughs> 그냥 편하게 하자고요, 편하게. 이제 민정이 눈썹 보면 여기보다 이쪽에 숱이 더 없어요. 네, 한번 다시 영상, 사진 찍어가지고 이렇게 클로즈업 해도 되나요?
네네.
이쪽에 없어서 이쪽을 더 이제 맞춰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.
특별히 요구사항이나 이런 거 있으실까요?
아, 비대칭, 오른쪽, 왼쪽 비대칭이 심해서, 그것만 조금?
그니까. 여기가 숱이 없어가지고, 그치?
네, 맞아요.
그거 신경 써서 해드리면 될 것 같고요. 앞머리가 근데 예뻐서 뭐.
음.
또 빠지면 또 해줄게요.
감사합니다.
네. 아는 사람이 이게 편한데 너무 편해가지고, 그쵸.
<laughs> 아,
그게 문제네요. 몰라. 내 스타일대로 하는 거지 뭐. <laughs> 내 스타일대로 하는 거지.
네, 눈썹이 너무 기대가 되네요. 되게 오랜만에 받는 눈썹이라서, 과연. 그동안 거의 눈썹 아예 신경 안 쓰고 그냥 앞머리가 있으니까, 신경 아예 안 쓰고 살았더니, <laughs> 거울 보니까 완전 <laughs> 짝짝인 거예요.
그치, 그치. 그니까.
오른쪽, 왼쪽이. 그래서 신경이 많이 쓰였어요.
나도 어느 날 보다가, 난 신경 안 쓰다가, 헉, 눈썹을 해야 되겠다.
음.
<laughs> 그런 거밖에 안 보이니까.
아, 너무 심하게 짝짝이더라고요.
언제, 한 게, 그니까, 1년 넘었지. 2년, 그것도 2년 됐나?
그것도 맞아. 20년도 했다, 맞다. 2년 됐네.
기억력 되게 좋다.
어, 20년도 맞는 것 같아. 너무 오래됐어요.
할 때가 지났네요.
네, 아예 놓고 살아서 눈썹을.
진짜. 너무 놓고 살았네요.
네.
그러면 눈썹을 하고 애프터 영상으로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.
네.
머리 살짝만 들어볼게요. 응.
아니, 제가 해줄게. 마음만 먹어. 마음만 먹어. 아픈 거 어쩔 수 없어.
그니까.
눈썹에 비해서도 진짜 아프지. 그래서 진짜 아파서 못 하시는 분들 계시니까.
그치.
근데 제거는 자기가 이제 하고 싶었던 그 마음이 있으면은 엄청 만족하시는 부분이라서 만족 많이 해야지.
응, 응. 음.
그걸로 스트레스 받았으면 엄청 만족하는 게 또 제거라서. 커버 하지. 아프니까.
아, 아빠 맞아.
너 인스타에 올렸더라? 같이 찍은 사진?
어, 그냥 공개했어. 왜냐면 나 어차피 나오는 책도 연애책이고 해서 그냥
응. 아, 했어? 응. 해도 된다?
될것 같아.
연애 에세이.
응.
너 좋았던 일, 나빴던 일 다 나오는 거 아니니?
거의?
아, 진짜?
어.
너무 리스크가 큰 거 아니야? 그거?
아, 그러니까 자세한 에피소드는 안 나오고 그냥 뭐 그때 뭐 그래서 내 감정이 어땠고 뭐 이런 얘기?
너무 사생활 아니야?
응.
언제 나오는지.
응, 5월 말쯤?
5월 말?
중순쯤? 응.
5월 중순?
응.
어, 나오네. 그때처럼 막 한정해서 하는 거야? 아니지.
아니야, 이번엔 서점으로 나가.
이건 아니지.
어.
서점으로 나온대요, 미니유 책 5월 말에. 홍보는, 야, 내 채널 구독자 얼마 없어. 홍보는 안 되겠지만. 전 손님들한테 얘기할게요.
음,
아, 되게 감성적으로 쓴 거긴 하겠다. 그치?
음. 약간 시집 느낌?
전에 그거랑 비슷한 거야?
맞아, 그런 느낌이야.
아, 그래?
응.
으로 돌려볼게요. 이쪽을 더 많이 채울 거라서 약간 탈각되기 전에 짝짝이로 보일 수 있는데 그거는 탈각되면 좀 괜찮아질 거고, 이렇게 좀 리터치 때도 맞춰드릴게요.
음, 음, 음. 네.
너도 한 1년마다 한 번씩 해야 돼.
그게 이거 의외로 금방 빠지더라고.
응. 맞아. 근데 그렇게 빠져야지 제거 안 하고 할 수 있으니까.
음.
저는 이 아이린 색소 사용할 거고요. 이거 다크 브라운하고 카페라떼. 카페라떼 색이 진짜 예쁘거든요. 이거 사용해서 해드릴 겁니다. 아프셨어요?
아니요, 안 아팠어요.
눈썹은 주무시죠? 그러니까 내가 말을 하니까 좀 그게 신빙성이 없나 봐.
음. 아,
난 그냥 솔직히 말.
눈썹은 괜찮은데. 눈썹?
아, 니들도 얘기했었어야 되는데.
반해?
이거 써요, 이거. 이거 보여줘야 되나? 그래서 작업하라. 아니, 뭐 하는 거야? 뭐 하는 거야? 이거 이지 보라 니들 V 셀렉트? V 셀렉트? 네, V 셀렉트 사용합니다. 1201이에요. 네, 저는 타투 머신 사용해요. 이거 쓰다 반영구 머신 못 써. 답답해가지고.
아, 그게 헤어라인 하는 그거지.
이거 아니, 헤어라인은 더 센 거죠.
아,
그건 머신 자체가 다릅니다. 에어다 머신이에요. 그건.
아, 이 영상은 언제 올라가요?
오늘 화요일이죠?
네.
내일 내가 세미나 가고
음,
목요일날 편집을 좀 해보고 <laughs> 목요일날 장담 못하겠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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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금요일날도 너 거기 가잖아. 그래가지고 목요일날 최대한 일단 해보고 이번 주에는 올릴 거야. 이번 주에는.
음,
근데 모르겠다. 아니면 이번 주중에 못하면 주말에 편집해서 올려야지.
음,
일어나 보실까요? 눈썹 가루 드리겠습니다. 이거 네가 쓴 거야.
음.
너의 것이야. 제가 사용한 건 요거 국민 머신 요거 사용했고요. 그다음에 니들 아까 보여드렸는데 이거 이지보라 니들이에요. V셀렉트라고 원래 이름 그런데 이지보라 니들로 많이 알고 계실 거예요. 그리고 1201 사용했습니다. 어떠세요?
네.
눈썹하고?
눈썹을 했는데, 저는 하나도 안 아팠어요, 일단. 아픈 건 하나도 없었고,
안 아팠다 그러면 안 믿어요.
아, 근데 진짜 내가 고통을 좀 잘 참는 건지 모르겠는데 진짜 안 아팠어요.
근데 진짜 <laughs> 안 믿어. 원래 안 아파요.
원래 안 아픈 건가요?
네, 눈썹은 안 아픕니다.
아, 진짜 안 아팠고, 그리고 지금 막 너무 짱구처럼 안 돼서 좋고, 너무 막 바로 직후에는 좀 심하잖아요.
거의 안 아프죠. 네, 그쵸. 네, 그럴 수 있죠. 심할 수 있죠.
근데 저는 되게 자연스럽게 잘 된 것 같아요.
저는 거의 머신 사용해서 하는데 짱구가 된다 이런 인식이 좀 많고 이런 머신 눈썹은 약간 올드하다라는 인식이 있을 수 있는데 그렇지 않아요.
음.
네, 자연스럽게 해드릴 수 있고 자연스럽게 나옵니다. 이게 보시다시피 지금 직구라서 약간 진할 수 있는데 탈각되면은 더 자연스럽거든요. 다음에 리터치 왔을 때 그때 한 번 더 올려봐 드릴게요. 그때 이제 탈각되고 나서 자연스러운 거. 네, 이쯤에서 마무리할까요? <laughs> 배고파서 못하겠어.
<laughs> 계속 꾸르륵 소리가.
감사합니다. 또 놀러오세요.